자, 안녕하십니까. 택시랜드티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제 내용은요, 택시 부활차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 택시 부활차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럼 택시에서 자가용으로 변경되는 그런 차량들을 택시 부활차라고 합니다. 그래서 택시로 쓰던 차량은 가끔씩 폐차나 수출 또는 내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른 분에게 팔리기도 합니다. 그런 과정들을 조금 설명드리고자 지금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그래서 택시로 사용하시던 이 차량은 사용 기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형차 기준으로는 칠 년에 그 일 년씩 연장을 해서 총 구 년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대형차 기준으로는 택시로 총 구 년을 사용하실 수 있지만 일 년씩 연장을 해서 총 십일 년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 기한을 꽉 채우게 되면 이제 법적으로 차량을 의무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대폐차라는 것을 해야 되고, 그 대폐차라는 건 무엇이냐면 사용 기한이 꽉 찬 그 택시로 쓰던 차량을 갖다가 말소를 하여 신차를 다시 새롭게 등록하는 작업을 대폐차 작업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택시 같은 경우에는 사용 기한이 만료가 되면은 수출이나 내수 또는 폐차 쪽에 차량을 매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매각을 하시는 데에는 금액이 천차만별이에요. 어느 쪽은 폐차가 조금 가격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 어느 차량은 수출이 가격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 어느 차량은 내수가 가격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기준에 대해서 간략하게 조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 그러면 이제 택시 기사님들은 이러한 정보를 보고서 어, 내 차의 값은 과연 어느 정도 되는지 조금 가늠하실 수 있게 정보를 드리고, 또는 택시 부활차라는 개념을 처음 듣게 되신 분들은 이 택시 부활차라는 건 어떤 차량인지 조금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You'll see the difference now. If we change it, you'll know how. Nothing ever stays the same. Once you let it, let it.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폐차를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폐차 같은 경우에는 어, 가격대가 좀 다양하기는 하지만 뭐 적게는 팔십만 원에서 많게는 한 백육십, 백칠십 정도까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적으로 폐차를 보내는 차량이 어떤 차량이냐면 어, 삼성차들이에요. 삼성차들은 중고차 또는 수출로는, 수출로는 거의 나가는 데가 없고, 중고차로도 약간 가격이 매우 낮기 때문에 키로수가 너무 많거나 또는 차가 너무 좀 구형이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상품 가치가 없기 때문에 폐차로 많이 갑니다.
그래서 폐차, 삼성차로는 폐차 가격이 거의 한 팔십에서 한 백만 원 초반대의 가격을 좀 형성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대부분 대폐차를 하시는 경우에는 연식이 한 십오 년식에서 한 십팔 년식까지 그 사이에 다양하시죠. 왜냐면 그 차를 사용하시는 의무적인 기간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뭐 현대차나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폐차 가격은 한 백육십만 원 정도 내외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한 이백만 원 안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수출로 가시는 거는 키로수가 너무 많거나 수출이 안 된 때, 예, 현대 기아차는 수출이 되지 않을 때 이 차적으로 폐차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고가 너무 큰 사고가 있거나 또는 외관이 너무 상해서 상품 가치가 너무나 떨어졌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수출이 나가지 않기 때문에 폐차 쪽으로 알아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처럼 거의 수출이나 내수 쪽으로 보내지 못하는 차량들은, 즉 상품 가치가 없는 차량들은 거의 다 폐차로 가시면 되고, 물론 차종에 따라서 금액 차이는 있겠죠. 그래서 어림 잡아서 한 백에서 이백만 원 선이고, 어, 그 다음 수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수출은 대부분의 차량이 다 수출은 나가요. 어, 삼성이나 쉐보레 특이한 차량만 아니면은 거의 국내에서 생산되는 차량들은 거의 다 그 수출이 나가기 때문에 수출은 연식마다 차종마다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등록증에 보면 최초 등록일이 있고 또 그 연식이라는 게 있어요. 차량 연식. 그래서 차량 연식이 높으면 높을수록 수출에서는 상품 가치를 높게 측정하기 때문에 가격을 좀 더 많이 받을 수가 있고, 그 연식이 좀 낮으면 낮을수록 폐차값과 좀 근접하게 가격이 나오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출로 보낼 수 없는 건 폐차로 가고, 수출로 가실 수 있는 거는 예시를 조금 들어 드릴게요. 엘에프 소나타 같은 경우에 한 십사 년식에서 십육 년식 차량이 요즘에 많이 나오는데, 근데 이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수출이 한 이백삼십만 원, 이백삼십만 원에서 약 한 삼백삼십만 원까지 조금 연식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그 정도 가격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뉴라이즈는, 어, 십구 년식에서 약 한 이십이 년식, 이십삼 년식까지도 있거든요. 뉴라이즈가 늦게 나온 거. 근데 한 십구 년식 같은 경우에 한 오백 정도 내외 시세를 띠고 있지만, 이십이 년식, 이십삼 년식 같은 경우에는 한 천오백에서 천육백만 원까지도 나와요. 어, 이렇게 수출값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뉴라이즈 신차값이 한 천육백에서 천칠백인 점을 고려를 했을 때, 어, 일, 이 년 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거의 감가 없이 수출로 보내실 수 있다는 점. 자, 그리고 뭐 그랜저 같은 경우, 그랜저 같은 경우는 현기차라고 할지라도 수출이 잘 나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수출이 조금 어느 차량은 나가고 안 나가고, 이 업계에 계신 분이 아니라면 조금 저희 같은 전문가한테 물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수출이나 내수 또는 폐차 관련해서 좀 금액을 높게 받고 싶으신 분은 저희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저희가 따로 연락을 드릴 테니까 그 점 참조하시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내수 차량인데요. 보통, 보통 내수는요, 삼십만 킬로 이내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내수 차량 같은 경우는 삼십만 킬로 이내의 차량에만 거의 가능하시고, 어, 내수가 뭐냐? 차량을 상품화를 시켜서 자가용으로 부활하여 재판매를 하는 형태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매물이 지엔 세븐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입니다. 자, 차량 한번 비춰주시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차량이 지엔 세븐입니다. 지엔 세븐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키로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차량 상태도 컨디션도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어, 상품적인 가치가 좀 충분하죠. 그렇기 때문에 수출하고 내수하고 굳이 비교를 하자면 내수 쪽으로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 차량은 내수로 판매가 될 차량인데요. 이 차량을 저희가 딱 보여드릴 때 느낌이 어떠셨나요? 좀 신차 같은 느낌이 나지 않으십니까? 근데 놀랍게도 택시 부활차 같은 경우에는 키로수가 좀 많겠죠. 그래서 일 년 정도 되면 평-, 평균적인 키로수가 대략 한 오, 오만에서 한 육만 킬로 정도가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도 사월식 출고 차량입니다. 근데 이제 외관 상태는 연식이 얼마 되지 않다 보니까 좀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근데 키로수가 몇 킬로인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십일만 킬로 정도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키로수가 택시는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키로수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이 택시 부활차에 대해서 좀 접근하시기가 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어, 택시를 하시는 분들은 대략적으로 좀 아세요. 한 십만 킬로 정도 되면 이제 길이 좀 들었다. 어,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잘 참고를 하셔서 이 키로수에 대한, 어, 안 좋은 이미지만 없다면 충분히 접해봐도 충분하실 거다. 놀랍게도 이 차량의 가격은 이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지엔 세븐인 차량을 찾기가 좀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가용과 택시 트림에는 좀 옵션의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이지만 뭐 자가용에 비하면 약간 조금 떨어지는 부분도 있고, 예를 들면 이제 around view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 택시형에는 택시 지엔 세븐 모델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만 조금 참고를 하셔서 좀 옵션이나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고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택시에서 자가용으로 이제 부활하기까지 어떠한 작업이 이루어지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택시 같은 경우에 지붕에 그 가등이란 게 있기 때문에 어, 이 가등의 구멍은 어떻게 메꾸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근데 저희 이거 작업된 차량입니다. 잘 보시면 흔적이 없어요. 자, 가까이서. 자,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는 있을 수는 있지만 거의 웬만해서는 이런 작업이 잘 이루어지게 되면 육안상으로 뚫어지게 쳐다보지 않는 이상 어, 티는 그렇게 나지 않는다. 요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붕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도색 작업을 통해서 복원을 시키고요. 어, 시간이 지나면 조금 터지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어요. 예, 나, 날이 너무 뜨겁거나 어, 또는 좀 열을 많이 받거나 뭐 이럴 때는 조금 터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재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비용은 약 한 십오만 원 정도. 자, 그리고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택시 미터기, 어, 자리에 어떻게 작업이 되고 자가용으로 부활해서 판매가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실내에 와서요, 가장 먼저 봐야 되는 부분은 요 공조기입니다. 공조기 밑에 이 지엔 세븐 같은 경우에는 쟁반이 들어가는데, 이 쟁반 같은 경우에는 원래 택시형에는 없어요. 그래서 미터기가 요 자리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쟁반 같은 거는 없고, 요 미터기 자리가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미터기를 탈착을 하고 나면, 자, 미터기를 탈착을 하고 나면 여기 구멍이 뚫리기 때문에 이 배선들이랑 다 보일 거란 말이죠. 그리고 이 작업을 어떻게 하냐, 이 자가용과 맞는 부품으로 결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쟁반 같은 경우에는 새 상품이죠. 예, 그래서 핸드폰을 올려놓을 수 있는 이 쟁반인데, 자가용에는 이 무선 충전이 같이 되는 부품도 있지만 그건 부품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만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선 충전은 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서 자가용을 깔끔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차량의 키로수는 십일만 사천입니다. 예, 키로수는 이렇게 됩니다. 예, 그리고 옵션 같은 걸 보면, 음, 옵션을 보면 빌트인 캠도 있고요. 한 가지 택시형에서 아쉬운 점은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택시형에서 아쉬운 점은 이 부분입니다. 후방 카메라밖에 없어요. Around view가 없고, 이런 옵션 사항이 풀옵션이지만 조금 부족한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공조기 같은 경우도 디스플레이로 들어가서 그 자가용 모델하고 똑같은 게 들어가고요. Around view 옵션은 택시형에는 존재하지 않는다. 간간히 렌트카로 뽑으신 분들은 예, 이 around view를 장착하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메모리 시트 이런 것도 있고요. 공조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공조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통풍 시트도 양쪽 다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 음. 그리고 실내를 좀 찍어 드릴게요. 실내 상태는 과연 어떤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상태는요. 자, 십일만 킬로미터짜리 치고는 자, 실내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네, 약간 이런 거. 이 택시에서는 약간 이 실내 시트가 살짝 운전석에 많이 앉으시다 보니까 운전석의 상태가 좋지는 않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뭐 닦으면 없어질 것 같기도 하지만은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죠. 그리고 핸들을 많이들 사용을 하시고 파워 핸들 장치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핸들 상태도 면밀히 보시면은 약간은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택시 부활차는 약간의 영업용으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울 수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광택으로 복원을 조금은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조금은 사용감이 있죠. 잔기스들이 조금 어느 정도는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저희가 웬만하면 어, 내수 부활 차량들은 어느 정도는 또 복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부분 상품으로 나가는 차량들은 복원을 해서 판매가 되는 그런 부분들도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어, 택시 부활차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택시가 부활된 차량은 어떤 모습을 띠고 있는지 간략하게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택시 부활 차량에 관심이 있거나 또는 이제 택시 기사님들 중에서는 차량을 대폐차를 준비하시고 계신 분들은 차량 가격에 대해서 얼마든지 문의를 주셔도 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가격대가 형성이 되고 있는지 정보를 드릴 테니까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또 다른 정보들로 어, 많이 찾아뵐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